나에게 있는 열두 가지 문제를 보겠습니다. 창세기 육 장 사 절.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이었더라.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서 쫓겨난 이후에 사람이 땅 위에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 아내로 삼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의 문화 속에 있는 사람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타락과 음란 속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지금 세상 사람들을 부러워할 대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전도할 대상으로 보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라. 왜냐하면 그들이 육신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기 전까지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라는 육신의 생각에 사로잡혀 의식주에 묶여 있었습니다. 그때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습니다. 네피림은 하늘에서 떨어진 마귀, 사탄, 옛뱀입니다. 이 세상의 틀과 종교로 이 세상의 영을 받은 사람들이 강한 용사로 사탄의 영을 가지고 이 세상을 이끄는 리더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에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입니다. 어리석고 마음과 생각이 부패되어 비정상적인 사람들이 정상적인 사람인 것처럼 살아갑니다. 육신의 생각에 사로잡힌 채 사람의 상태가 무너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땅 위에 사람을 지으셨음을 한탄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땅이 죄악이 가득하여 정신의 문제와 육신의 질병과 그리고 후대들이 다 무너져 버린 이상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입은 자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입니다. 노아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자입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참 선지자, 모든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키시고 대속물로 오신 참 제사장, 마귀의 이름 멸하신 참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고 하셨어요. 우리 렘넌트들도 자신을 위하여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방주를 만들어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는 매력적인 그루터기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노아 한 사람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언약을 붙잡았기 때문에 그의 가족들과 방주 안으로 들어온 모든 이들이 생명이 보존되었습니다. 노아 한 사람으로 생명이 보존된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도 저주와 재앙에 묶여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사람이 마귀의 일을 멸하면 모든 사람에게 영향력을 주지만 마귀의 일을 멸하지 않으면 악의 영향력을 주는 자가 됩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다 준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노아는 자신의 것을 버릴 줄 아는 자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는 자는 마귀를 대적하는 자입니다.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자신의 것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마귀를 대적하는 매력적인 그루터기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창세기 육 장 세상을 따라가는 네피림을 내 몸에서 버리고 창세기 육 장 십사 절 구원의 방주로 만드는 우리 모든 렘넌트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